그 소설은 그 시대를 치열하게 살아갔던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의 스티븐 킹이라 불리며 엑소 부럽지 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베스트셀러 작가 한세주.
한 작가 완전 잭팟 터졌어! 읽은 사람이 백만 명이 넘었다니까!
그에게 어느 날 낡은 타자기 한 대가 배달되는데요. 그날부터 백팔십 도 바뀐 그의 인생.
이렇게라도 조국에 도움이 될 일을 해봐.
택배 왔습니다. 택배요.
당신 뭐야? 스토커야?
딱 아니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네요.
뭐야?
지금 나한테 츤데레 한 거야?
평생 만나볼 일 없었던 덕력 충만. 미저리 안티팬을 만나지 않나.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제가 또 들킨 겁니까?
정체가 뭐냐고 대체!
유령 작가 유진호!
인생 사전에 절대 없을 유령 작가를 두질 않나.
내 글을 뺏기면 뺏겼지. 남의 글을 뺏지는 않아.
한 남자의 인생을 뒤흔든 타자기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글이 막힐 땐 어떻게 하냐고요? 글쎄요. 글 막히면 투덜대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술을 마시기 위해서 꾸며낸 변명이 아닐까요? 아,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영화배우이자 각본가인 스티브 마틴이 한 말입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어허, 언뜻 허세로 들리는 이런 말도 이 남자가 하면 다르죠. 타고난 필력, 숨길 수 없는 매력, 그 덕분에 차고 넘치는 재력까지. 그야말로 다 가진 작가 한세주.
안녕하세요.
가는 곳마다 수많은 팬들을 끌고 다니는 그는 한마디로 문단의 아이돌입니다. 시카고에서 팬사인회를 성황리에 마친 오후, 세주는 오랜만에 느긋한 휴식을 즐기다 문득 눈길을 사로잡는 물건을 발견하는데요. 어, 타자기다. 저도 사실 타자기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요. 좋기 칠팔십 년은 돼 보이는 낡은 타자기.
이 총 별명이 뭔지 알아요?
She's a thing of beauty, huh? That's from your country, actually, Korea. Yeah, that was handcrafted way back in nineteen thirties Gyeongseong.
경성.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